이 한국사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없어요. 이렇게 한 번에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단합을 하고 뺏겼던 나라를 되찾고 이런 뭐 우리가 지금 살 수 있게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이 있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나라랑은 비교를 할 수 없는 그 애국심이 생기더라고요.
우리만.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말고는 다른 나라에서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멋있는데 힙합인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힙합의 민족이야. 좋아하는데.
비슷한 생각으로 저도 딘딘처럼 만약에 국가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나를 누가 보호해주며
음.
그렇죠.
나의 안전을 누가 지켜줄 것인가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애국심은 있어야 되는 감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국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를 하는 거고 여기서 많은 걸 받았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그렇죠.
음.
하는데 저도 이용주 씨처럼 약간 애국심에 대한 위기의식, 아, 애국심을 내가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라는 것에 굉장히 큰 위기가 닥쳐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작년이었을 거예요. 이제 해외 봉사를 가끔 나가는데 제가 네팔을 방문했을 때 그때 당시에 제가 도착한 날 칠 점 팔의 지진이 났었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막 죽고 거기 묻히고, 그리고 제가 약간 또 오지에 있었기 때문에 돌아오는 어떤 비행기를 제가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너무나 긴박한 상황에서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외국에 오면 문자를 보내준다고 아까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저도 당연히 문자를 받았는데 그 번호로 전화했는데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렵게 정말 정말 어렵게 외교부에 연락이 닿았어요. 근데 외교부는 비행기 운항 문제는 국토부에 문의를 해야 된다.
아이고.
책임 미루기를
이거 무슨 개그 코너 같은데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계속 도는 거예요.
아.
제가 그때 비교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다른 나라 국민들은 어떻게 이백, 그 탈출 작전을 하는지.
음.
그러니까 제일 먼저 오는 거는 구호 물자를 실은 일단 가까운 중국에서 딱 와서 구호 이제 물자를 하고 인원들을 파견한 다음에 중국 사람을 다 데리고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오는 게 미국. 그러면서 국민들을 다 대피시키고 이제 탈출을 시켜서 데리고 나가는 건데, 저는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그 비행기를 타지 못했거든요.
음.
어, 짜증나.
애국심을 버릴 만하다.
결국 왔어요.
그렇지, 이 정도면
마지막에.
그래서 제, 제 노력으로 광저우행 티켓을 구해서 광저우에서 다시 또 표를 구해서 한국으로 돌아올, 돌아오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아, 이 나라가 나의 어떤 생명과 안전을 끝까지 책임지지 않고 연락도 안 되고 지켜주지 않는다는 어떤 기분 때문에 좀 저의 어떤 애국심이 굉장히 많이 흔들렸었던.
음.
다채로운 즐거움 JTBC.